아?
이게 뭘까요?
어?
이게 뭘까요?
역시 무화과가 좋네.
<laughs> 무화과 한번 드셔보세요.
<laughs> 에, 그래.
근데 열어보지도 않고 그 무화과 좋은 줄.
아니, 딱 본게 겁나 좋구만. 이렇게 크게 나온다. 이거 맛있겠네. 엄마도 하나 먹어봐.
예.
먹어봐. <laughs> 그래.
할머니 먼저 먹고. 예.
아이고, 하나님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렇게 다네.
예, 달죠.
입 들자마자 달아. 너무 달다.
너무 달아?
<laughs>
달아.
이거 싱싱하고 달잖아. 아따, 맛있다.
5점 만점에 몇 점?
이거 100점이라고 뭐 안 되냐. <laughs> 근데 무화과가 100점 만점에 100점이다.
<laughs> 얼마에 팔아야 될 것 같아요?
응?
얼마에 팔아야 될 것 같아요? 총 12개, 16개 가지고 1kg에 얼마에 팔까요?
응. 아, 그러면 한 25,000원?
지금 이게 가격이 무료 배송에 1kg에 15,900원.
와, 1kg는 몇 개나 되나?
2kg?
1kg.
1kg가 아까 그 12개에서 16개.
지금 내가 밥을 안 먹어서 그러면 다 먹어버려.
<laughs> 아, 밥 먹었어요?
<laughs>
뭐예요, 그건?
양말, 정한이 안 신지?
예. <laughs>